네, 안녕하세요. 가수 이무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일단 제 쇼를 하나 하고 있고요. MC를 맡아서 여러 아티스트들의 음악에 관한 생각들을 들어보는 시간을 꾸준히 가지고 있고요. 끄적여뒀던 습작곡들을 재탄생시켜서 미니 앨범화시키고 있어요. 그리고 롯데캐슬 광고 찍었네요. 들어오고 싶다. 어떻게 안 주나? 되려 재밌었어요. 아파트란 곡을 이렇게 들어보고 싶어 하시는구나. 감은 안 잡히지만 일단 해보자. 꽤 괜찮게 나왔고 재밌는 작업이었습니다. 저는 가능만 하다면 마이클 잭슨이 좀 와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. 무엇보다도 일단 뵙고 싶고 항상 이 가슴속에 지니며 살아가고 있고, 마이클 잭슨이 MJ이고 저도 좀 MJ이기도 하고.
부드러운 느낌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.
네, 부드럽게.
네,
부드럽게 저 하늘을. 편곡 최종안이 나왔을 때 이제 방에서 불을 끄고 집중하면서 들으면서 흥얼거려 봤는데, 그냥 80년대 올드팝이 있고 2010년대, 2020년대 외국 팝스타들이 다시 해석하려 한 80년대 올드팝이 있잖아요. 그래서 그쪽에서 많이 좀 아이디어를 얻으려고 했던 것 같아요. 그냥 80년대 올드팝이 아닌 20년대가 되어서 해석하려 하는 80년대 올드팝을 해석하는 현재 팝 아티스트들을 따라해보고자 했던 것 같아요. 어휴. 저는 단연 롯데캐슬을 고르지 않을까. 아, 이런 데 살고 싶다. 여기 전세 얼마쯤 나올까요? 아, 뭔가 내부에서 다 해결할 수 있는 동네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아니요, 롯데캐슬이 유난히 좋은 것 같아요. 저도 요즘 신축 아파트 알아보고 있는데 굉장히 어떤 이유에선지 모르겠는데 정말 편안하고 뭔가 좀 안정적인 기운을 주는 게 있어요.
아,
이게 아마 저는 말로 표현 못할 어떤 건축 전문가들의 어떤 작전이 충분히 스며들어 있어서겠죠.
카페 같은 느낌이 아파트에 있는 거예요.
그러니까요. 저 안에 에어컨도 있고 완전 주거하는 사람들이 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라운지. 그냥 라운지, 분수, 기타 등등 다 예뻤는데 그걸 뭐라 하죠? 조경이라고 하나요? 그냥 그 뭔가 자연 친화적인 인프라가 너무나 인상적이었어요. 나무들, 그냥 나무 자체가 예쁜 것도 있겠지만 그 나무들이 심어놓은 위치나 뭐랄까 그 높이의 차이나 이런 게 굉장히 뭔가 사람 살기 기분 좋은 그런 물 졸졸 흐르는 소리도 너무 마음에 들었고요.
여기가 되게 깔끔하고 잘 돼 있는 것 같아요.
네, 그러니까요. 제가 잘하는 게 아니라 공간이 너무 예쁘네요, 일단. 제가 하고 싶은 노래 그냥 꾸준히 쭉 하고 싶습니다. 그냥 하고 싶은 거 하고 싶습니다. 굉장히 재밌고 좋은 영상이 만들어질 것 같으니까 많은 관심과 응원 그리고 사랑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파트.